분장하러 왔습니다. 나 이런 데 처음 앉아보잖아.
평소에 화장 좀 하지 않아요?
아니요, 아예 안 하는 편이라.
그러면 자연스럽게.
너 좀 땡겼지?
어.
아창순의 최고단 말이야.
엄청 간지러워.
간지럽지?
간질간질.
맛있게 먹어야 되니까.
그냥 맛있게 많이 드셔주시면
따라와. 엄청 많다, 세상에. 뭔가 기분 탓인가 고소한 냄새가 나지 않아요?
아, 이거는 다 이렇게. 이게 그 미니 바게트.
너무 귀엽다.
이거
저 바게트요?
응. 원래는 이만했거든? 저렇게 나오니까 훨씬 낫다.
보여주는 건 어떻게
작게 저게 나와? 바게트가?
백설기는
바게트 찰떡, 바게트 모양의 떡이야.
다 쪄서 보여주고 한 번에 안 될 것 같고, 그리고
너무 맛있게 생겼어.
그럼 지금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안녕하십니까, 뽀니입니다. 오늘 떡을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 너무 먹어보고 싶고요. 일단은 보자마자 이거를 어떻게 구매 안 하고 먹이지? 이런 느낌의 떡?
네. 준비되셨습니까? <laughs> 기대하겠습니다.
입을 크게 크게 벌려야 된대.
그래.
크게 벌리면서 말을 해야지 훨씬 더 신뢰감 있게 전달된다고 하더라고. 발음도 또박또박하게.
더 크게 해봐.
발음도 또박또박하게. <laughs> 나 얼굴이 갈라지는 느낌이야. 또박또박하게 하려면은 입술로 말을 한다는 느낌을 가지래.
네. 아.
<laughs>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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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꿀입니다. 빵튜브, 빵튜버 뽀니에요.
와, 완벽.
네네, 지금 그렇게 안 가져와가지고 너무 헷갈려.
갈멈.
여기에 포장 세트
시장 갔다 오셨어요.
떡이 맛있어.
<laughs> 요즘 애들은 떡이 맛있는지도 모르고
요즘 애들은 요런 떡을 몰라가지고 그냥 떡이 맛있는지도 모르고.
그래서 이제 그 시청자분들이 쓰는 댓글 여기 요걸로 이제 올라올 건데 이런 식으로 네, 여기 쓰는 사람들 그 댓글이고 여기 보시면 아이디 전화번호에서 얘를 제일 위. 네, 전체적인 가격 구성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메인 구성이죠. 꿀백설기 10개, 그리고 일반 백설기 10개, 9,900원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자, 이어서 꿀백설기 5개, 백설기 5개, 블루베리 설기 5개, 라즈베리 설기 5개, 총 20개 구성인데 와, 12,500원으로 이렇게 네 가지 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저렴하다.
한번 해보세요.
다음 구성은 아기 바게트 찰떡 플레인 3개, 꿀 2개, 팥 2개에서 9,900원, 10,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.
나이스!
야, 다음에는 오색 송편으로 넘어갑니다. 1.2kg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도 18,900원, 20,000원이 안 돼요?
<laughs>
미리 그래도 좀 쭉 보고 오니까 긴장이 좀 덜 되는 것 같아요. 준비를 하고 와야지.
오늘 준비 많이 하셨다 그래가지고 저 안 했거든요.
<laughs>
<laughs> 네.
세 페이지를 쓰셨다고.
아, 웃겨.
농담 같죠?
저희 이거
찍고 있어.
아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펌펌. <laughs> 네.
좀 사나요?
멋있어요. 좋아요.
360캔 가나요?
<laughs> 아, 360캔.
이거지 하지. 오늘 언니랑 떡 한 판 할래?
<laughs> 조금 그렇다. <laughs>
<laughs> 떡 한 입 할래?
떡 한 입. 멋있다. 좋다. 오늘 일 잘 풀리겠다.
네.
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.
텐션이 어때 보여요 오늘?
텐션 아주 좋고요.
아주 좋아요?
네, 진짜 잘할 것 같아요.
웃음이 나와요 지금.
진짜 걱정 마시고 진짜.
아이고 우리 아지님, 아이고 아지님.
도망칠까? <laughs> 예쁘다.
예쁘다. 짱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이 도마 너무 먹고 싶어.
언제요? 안
해봐요.
오케이.
이게 말인데 이게 아주 좋은 떡이거든요.
네.
오늘 아니면 비싸게 사야 된다는 거지.
<laughs>
사실
와, 되게 바보 같아.
봐봐.
동영님 거기 적어드렸어요. 뭔지 종류?
초점 어떻게 잡아? 이거.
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담겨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?
맞아요, 맞아요. 여기 아이스팩.
오, 잘 쳐, 잘 쳐. 잘 쳐. 우와. <laughs> 에, 에. <laughs> 탕, 탕.
처음에 이제
<laughs>
이거 구매하면서 설명 있잖아요.
지금 좀 긴장되시진 않나요?
들어볼래요?
이거는 뒤에 할 것 같아요. 처음에 그냥
둥둥둥둥둥.
상당히 긴장되시나 봐요.
아니요, 하나도 안 떨려요. 이건 춤추는 거지.
처음에 그냥
심장이 춤추는 거지, 신나가지고. 빨리 말하고 싶고.
어머, 이런 표현이.
빨리 방송에 나가고 싶고.
<laughs> 빨리 떡 먹고 싶다.
빨리 댓글 읽고 싶고.
이거 먹으면
그냥 이게 가는 거다.
뒤에다가 치는 거야.
이야,
화이팅!
너무 신기하다.
밥 안 먹었죠?
아, 근데 오늘 저 어제 가족들 와가지고 오늘 점심 좀 많이 먹긴
잘 나온다.
보여?
했거든요.
어.
아, 저 양심 진짜 좋아.
스러워.
어디 어디?
쭈쭈쭈쭈.
빵댕이 왔어?
저희 구독자 name이 빵댕이거든요.
진짜네.
진짜 귀엽다.
저도 뽀니님 보러
다 같이 빵댕이 흔들고.
회원가입까지 했어요.
분명히 본인이.
57분입니다, 여러분.
네?
2분 전 파이팅!
야야야, 화이팅! 이포니 화이팅! 예!
멋있다!
여보세요? 여기가 예? 그 CJ 홈쇼핑 그 쇼크라이브 맞습니까? 예? 아니, 게스트분을 기다리는 우리 팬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우리 게스트 뽀니님을 아니라 우유백설기에다가 블루베리 설기, 라즈베리 설기까지 해서 총 20개 구성으로 12,500원. 너무 저렴하죠? 거기다가 오늘 쇼크라이브 방송이 처음이긴 한데 굉장히 좀 방송 전부터 긴장을 좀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좀 많이 괜찮아지신 것 같긴 한데 맛 표현만큼은 아주 자신이 있으신 분이라고 합니다. 지금 댓글로 벌써부터 빵빵뽀 빵빵뽀 뭐 하고 계시는데 그 빵빵뽀의 주인공 누굴까요? 빵튜버 뽀니님 소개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빵튜브의 빵튜버 뽀니. 하지만 오늘은 아니죠. 오늘은 뭐다? 자, 떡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? 오늘은 떡튜브의 떡튜버 또니 떡떡보입니다.
떡떡뽀. <laughs> 네.
안녕. 대충 보여드리자면 저희 메인 상품, 착한떡의 메인 상품은 우유 꿀설기도 나와 있고요. 블루베리 설기, 라즈베리 설기까지 이렇게 달콤한 백설기까지 나와 있어요.
이게 백설기.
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우리 빵댕이들도 한 입.
<laughs> 어쩌 우리 빵댕이 챙기는 것 봐. 지금 <laughs> 780님이 본인님 할매 입맛이라 흑임자 귀신인데. <laughs> 할매요, 맛이 어떨게요?
라떼는 말이야.
라떼 나왔다.
이런 맛이 없었는데?
입맛이 없었어?
세상에 참 좋아졌어?
참 좋아졌어. 이렇게 위에 치즈 올라가 있는 블루베리 치즈 설기. 와, 사실 떡에다가 어떻게 이렇게 치즈를 생각을 했지?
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, 블루베리가 그 뭐야, 슈퍼푸드라고 하잖아요.
슈퍼푸드.
근데 한 가지 칼슘이 조금 부족하대요. 그거를 치즈가 채워주는 거예요.
뽀니님 공부 너무 많이 했다.
아, 맛과 건강까지 챙기는.
아, 그걸 부족한 거 챙겨주고. 아, 지금 앞에 있는 우리 계열사분들이 표정이 되게 만족스러웠어. 아, 저 친구 공부했구나. 아, 그래도 박수 같이.
마지막에 그 치즈 눅진한 맛을 아주 은근한 블루베리가 싹 정리해주는 느낌.
뭐야. 역시 먹방 유튜버 다르다. <laughs> 아, 지금 일곱 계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안녕.
너무 맛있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다음에 저희 빵 하게 되면 또 불러주세요.
와, 진짜요?
혹시 다 먹으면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.